매매에 있어서 최악의 형태의 매매를 제가 한번 그려볼게요. 최악의 형태는 뭐냐면요, 이런 역삼각형의 형태로 분할 매수를 하는 거예요. 지금 여기 동그라미 구간에서 이런 형태로 분할 매수를 하면 최악이에요. 가장 위쪽에 가장 큰 금액을 들어가고 아래로 내려갈수록 남은 돈, 잔돈들 계속 집어넣는 거예요. 이게 제일 안 좋은 매매고요. 그리고 그 다음 매매는 1대1 매매, 이렇게 통나무 매매, 일자로. 이런 매매도 그렇게 좋진 않아요. 예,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가장 베스트로 취급하는 매매가 이런 삼각형이에요. 아래로 내려갈수록 비중이 커지는 거죠. 이게 아래쪽에 일단은 하체가 튼튼하잖아요. 하체가 튼튼하기 때문에 잘 안 쓰러져요. 버팀이 됩니다. 이 매매가 그 다음이 이제 좋아요. 이게 베스트예요. 제일 베스트인데, 근데 첫 번째가 됐던 두 번째가 됐던 세 번째가 됐던 어떤 종목이든지 다시 밑으로 내려갔다가 제자리로 오게 되면 다 수익이긴 해요. 예, 다 수익이긴 한데 어떤 게 가장 수익이 크냐면은 수익만으로 하면은 이제 밑에까지 다 체결됐다라고 하면은 요게 이제 1번이고요. 그리고 여기 2번이고요. 그리고 여기 3번. 예, 아래까지 다 체결이 됐다라는 가정을 했을 때요. 예, 이렇게 나와요. 예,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예, 아시겠죠? 근데 아래까지 다 체결이 안 됐다라고 하면 이제 그거는 1번하고 2번하고 이제 비등비등 해주는 경우도 있고, 예, 하고 올라가면은 또 이것도 클 수도 있어요. 근데 안정성이 없어요. 예, 안정성이 없기 때문에 이 매매를 많이 하세요. 그래서 내가 항상 종이컵 10개로 탑을 쌓는다라고 생각을 하고 하시면 돼요. 우리가 종이컵 10개로 탑을 쌓으려고 하면은 밑에다가 먼저 4개를 깔고요. 그 다음에 3개를 깔고요. 그 다음에 2개, 그 다음에 하나를 이렇게 올리거든요. 종이컵으로 하면은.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좀 안정적으로 흔들려도, 책상이 흔들려도 종이컵이 잘 안 쓰러지게 해보겠다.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